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금요일 우리 4월 22일 새벽 묵상 나오신 여러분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언제나 변함없으신 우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가 이 새벽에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통일 찬송가는 355장입니다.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3절까지 있는데 1절, 2절만 우리 먼저 하시겠습니다. 부름받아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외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부어주시려고 잠에서 깨어나 주 앞에 달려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을 정돈하고 우리가 생각을 모으고 오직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도 주님이 부어주실 새 은혜가 무엇인지 사모하며 우리가 은혜밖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깨끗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입을 벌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이 주시는 것들로 충만하게 채워짐을 얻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17절부터 24절까지. 자, 제가 읽으면서 말씀드릴게요. 17절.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자, 여기서 보시면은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대로, 나누어 줬다는 말은 정확한 의미는 하나님이 이렇게 assign했다. 영어로는 assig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assign. 하나님이 assign이라는 말이 선임했다, 파견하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우리 UMC 같은 경우는 매년 6월 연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교회를 갈 분들 assign 이렇게 합니다. 파송하는 거예요. 이렇게 assign 또는 appointment이라고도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선임하고 파송하는 것, 그렇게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고린도 지역의 가정교회들이 막 흩어져 있었잖아요. 거기로 이렇게 assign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섬길 수 있도록 세운다는 것입니다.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그러니까 assign 한다, 응? 나눠준다라는 말과 또 부르신다, 콜링, 같은 말입니다. 같은 의미, assign 한다. 또 하나님이 그렇게 콜링, 부르셨다. 그런 뜻이에요. 그렇게 하나님 부르신 대로 그대로 행하라. 하나님이 부르신 대로, 하나님이 assign한 대로 행하라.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느냐? 고린도가 이제 이방 지역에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방 풍습에 물들어 있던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옛 것에 대한, 옛 습관에 대한, 옛 어떤 선입견, 고정관념 이런 것에 대한 것이 아직도 여전히 그들 안에, 그들의 삶의 습관 가운데 여전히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가 내가 너희들에게 교회에서 일하도록, 아니면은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특별히 세워주시고 부르셨다. 그 부르심이 무엇인지 그것을 따라서 행하라. 그런 말이에요. 자기들 인간적인 방식대로 내가 예수 믿기 전에 고린도 지역에서 내가 뭐 어떠한데 뭐 이런 것을 자꾸 따지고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부르신 것, 콜링이 무엇인지 보고 그렇게 행하라. 교회 안에서 그렇게 사도가 명하는 겁니다. 자, 18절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죠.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마라. 이 부르심이라는 단어가, 콜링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와요. 할례자로 부름받았다. 다시 말해서 유대인으로 부름받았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 상태 그대로 하나님이 그 상태로 부르셨으니까, 그대로 assign 하셨으니까 그대로 행하면 돼. 무할례자로 하나님이 부르셨느냐? 그럼 무할례 그것을 하나님이 또 가치 있게 보셔서 그것도 응? 하나님이 그 상태대로 부르셨으니까 그대로 또 행하고 그렇게 하란 말입니다.
자, 19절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아무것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요 이렇게 번역도 있는데 상관없다는 거예요. 할례 받은 것, 할례 받지 않은 것 크게 상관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질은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본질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본질은 하나님이 부르셨느냐, 그것이 본질이라는 겁니다. 할례 상태에서 부르셨을 수도 있고 무할례 상태에서 부르셨을 수도 있고, 응? 그것이 본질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비슷한 말씀이 또 나옵니다. 20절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종으로 부르신 거 그거 걱정하지 마라. 괜찮다는 거. 그것으로 하나님이 assign 하실 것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그 당시 노예였다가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전쟁에 참여한다든가 뭐 어떤 그런 로마 시대에 노예가 자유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있었어요. 응? 그렇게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그러나 종인 상태에서 부르심 받았다면 부르심이 중요한 거니까 그것을 귀하게 여기라. 그 말씀이죠. 22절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종이지만은 자유인이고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자유인으로 부르심 받았느냐? 종, 노예가 아니고 그러면 그런 사람 역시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향적으로, 외적으로 볼 때 종인지 자유인인지 그런 어떤 시츄에이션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것은 비본질이에요. 본질은 하나님이 부르셨느냐, 하나님이 저에게 assign 하셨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23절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그러니까 존재, 우리들의 존재 자체. 고린도 교인들이 지금 혼동을 빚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방인이었다가 예수를 믿었으니까. 그러니까 유대인이었다가 그냥 예수 믿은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유대인이었다 예수 믿은 사람들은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응? 은근히 그런 거 이렇게 막 주장한다고요. 왜냐하면 자기들의 고정관념, 자기들의 관습이 그러했었으니까 유대인들은. 그러나 이방인이었다 믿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사도가 야, 그런 것들은 다 비본질이야. 중요한 것이 아니야. 응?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부르셨느냐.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아가느냐, 그것이 본질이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그렇게 사도가 말씀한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값으로 샀다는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속전, 속죄의 피를 흘렸다. 속죄, redemption. Redemption이라는 것이 이제 돈, 아이를 이렇게 잡아갔을 때, 응? 아이를 그 뭐라 그러죠? 이렇게, 응? 했을 때 그거 돈 내고 데려가라 그런 거 있잖아요. 갑자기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걸 영어로 redemption이라는, redemption, 응? 속전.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사셨어요. 사탄 마귀 죄악의 권세에 있었던 우리를 예수님이 대신 값을 치러주시고 우리를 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또 자유인이었다가 부르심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은혜로 자유함을 얻었다. 예수님의 은혜로 죄에서 값을 치러지고 구속함을 얻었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마라. 인간적인 방법에 의해서 너희가 구속되고 인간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재단되어지고 비판받고 그럴 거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가 대신해서 값을 치러준 우리의 존재, 너무나 고귀한 존재라는 사실 기억하고, 24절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하나님과 함께 거한다. 이런 말은 remain, remain with God. 하나님 안에 거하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런 말씀 나오죠. 하나님과 함께 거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부르셨느냐, 하나님의 부르심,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계명 안에 늘 거하고 있느냐, 그 계명을 실천하며 살고 있느냐, 이 두 가지가 키워드예요. 오늘 이 전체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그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시츄에이션은 다 달라요. 그래서 할례인이었을 때 부르심 받을 수도 있고 무할례인, 우리가 부자였을 때 부르셨을 수도 있고 부자이지 않은 상태에서 부르셨을 수도 있고, 사회에서 성공한 그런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었을 때 부르심 받을 수도 있고, 실패해서 참 낙심해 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불현듯 나타나셔서 부르셨을 수도 있고, 그렇죠? 우리가 부르심 받은 그런 시츄에이션은 다 다릅니다. 그러나 그 시츄에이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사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셨다 그 말 속에는 주님이 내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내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다, 그 의미가 거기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한 내 존재예요. 내 상황이 어떠하든, 시츄에이션이 어떠하든, 무할례자인지 할례자인지 종이었는지 자유인이었는지, 이런 상황은 비본질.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 하나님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죄값을 치러주셨다는 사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계명 안에 있느냐. 하나님의 계명. 19절에 나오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이다. 하나님과 함께 거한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계명 안에 거하고, 이 두 가지가 키포인트입니다. 오늘 말씀 안에. 그래서 오늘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 내 상황이 어떠하든, 내 상황이 긍정적이든 내 상황이 부정적이든, 내가 건강한 상태에 있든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 있든 그 상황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내 모양이 어떠하든 whatever, whatever 어떠하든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사실. 하나님의 콜링, 또 다른 하나는 그것을 쫓아 내가 하나님의 계명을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기를 중요하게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이 두 가지를 꽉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며 주 앞에 헌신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시어서 우리에게 assign해 주시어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 우리가 성공했든 실패했든, 우리가 건강한 상태든 건강하지 못한 상태든, 우리의 상황이 그 어떤 모양에 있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신 속해 주셨다는, 대신 갚아주셨다는 그 귀한 사실, 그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그것을 붙잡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소중한 존재인지 자각하며 살아갈 수 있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원하심을 잘 구별하여서 실천하고 순종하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앞에서 불렀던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우리 2절 3절 하시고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2절 아골 골짝 빈들에도, 그리고 3절입니다.
아골골짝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가 충만한 강건하시고 승리하는 열매 거두는 복된 금요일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모레 주일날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샬롬, 샬롬.